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제가 지금 판다 배지를 쓰고 있죠. 이 카트 중에 보면은 판다 카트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야, 이거 판다 카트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니냐? 야, 심지어 이거 핸들도 판다네. 야, 졸기네 이거. 판다 배지에 판다 카트 안 써볼 수가 없죠. 극한의 깔맞춤 한번 갑니다. 자, 일단 진짜 본격적으로 써볼 거기 때문에 레벨업 해줍니다. 야, 근데 이건 좀 저렴하네. 제노 레벨업 할 땐 진짜 크리스탈 엄청나게 들었는데, 자, 판다 배지에 판다 카트 깔맞춤 완성했죠. 야, 자, 졸긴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 이게 판다 카트가 좀 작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카트들에 비해서 이 크기가 좀 작다고 하는데 얼마나 작냐? 야, 이거 옆에 카프카보다 훨씬 작네. 야, 딱 봐도 작은데, 야, 이게 야, 대가리 크기랑 카트 크기랑 똑같은데? 초반 터치로 가자. 이게 작을수록 좋은 게 이 박을 것도 안 박고 막 그래가지고 유리하거든요? 좋았어. 초반에 치고 나가야 돼. 어? 사고 난다. 어우, 야, 잠깐만. 아우, 야, 잠깐만. 야, 이걸 박는다고? 크기 그렇게 안 작은데? 어, 기분 탓인가? 진짜 이거 귀여운 맛에 탄다. 어? 어, 야, 조심조심. 애들 왜 이렇게 잘 달리냐 다들? 어, 잠깐만. 아, 좀 꼬였는데? 야, 하나 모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 역방향 안 터지냐 이거? 자, 돌고 돌고 돌고. 그렇지. 아! 야! 아, 저 자식 진짜. 야, 잠깐만. 육 등? 칠 등? 칠 등? 야, 잠깐만. 칠 등 실화야? 야, 팔 등 되겠다. 팔 등. 어, 잠깐만. 팔 등이네 진짜. 꼴등 너무 좋고. 자, 이러면은 사고 날 일이 없죠. 꼴등이면은. 어? 사고 내봐 이 자식들아. 어? 너무 좋고. 팔 등이 이래서 좋다니까? 아니구나. 칠 등, 육 등. 오케이, 육 등까지. 오 등까지 올라왔어요. 간다. 이제부터 실수 안 하면 돼. 야, 근데 확실히 작긴 작다. 카트가 굉장히 작아. 근데 막 게이지 충전이랑 이런 거는 세이버랑 핑크보다 확실히 딸리긴 해. 야, 잠깐만. 이거 일 등 격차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자, 이제부터 잘하면 된다. 오케이, 부스트 지금, 부스터 지금 충만하고. 좋았어. 나와. 아, 나와. 아, 진짜, 야. 아, 사고만 안 났어도. 야, 따라잡을 수 있다. 따라잡을 수 있다. 그렇지. 이 등. 야, 가능하다. 각이다, 각이다. 이걸 역전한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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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서 잘해야 돼. 실수 안 하냐? 어? 실수 한 번만 해줘, 제발. <laughs> 자, 여기서 하나 모으고 부스터 쓰고. 아우, 야, 잠깐만. 아, 야. 아, 그걸 미냐, 잠깐만. 아, 이런 뭐야. 아, 마지막이 뭐냐, 삼 등. 야, 그래도 팔 등에서 인간 승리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맵 월드 리오. 리오 이 맵 되게 좋아. 뭔가 깔끔해. 그리고 위에서 계속 내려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이 속도 같은 것도 뭔가 다른 맵들에 비해서 더 빠른 것 같고.
재밌어. 야, 야, 근데 차 크기 보세요. 진짜 이게 확실히 작아가지고 이거 치면 그냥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야, 조심조심. 와, 야, 이 카트가 작으니까 안 박네. 부스터 하나 더 쓰고. 그렇지, 일 등 치고 나가자. 치고 나가자. 자, 이대로만 가자. 아주 좋다. 지금 분위기 완전 물 올랐고. 하나 모을 수 있냐? 오우, 야, 카트가 작아서 모아지네. 어, 안 받고. 자, 자, 자. 부스터 쓰고 하나 모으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확 꺾어야 돼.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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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아, 야, 잠깐만 떨어진다. 아, 야, 이거 아니잖아. 아, 감속 오지게 됐고. 하나 모아야 돼. 오케이, 먼저 갈게요. 하나 더. 오케이. 자, 자, 이제 침착, 침착. 여기, 여기 구간 어려운 구간 아니야. 하나 더 모아주고. 여기가 중요한데, 자, 여기서 지름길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무조건 타야 돼. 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무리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계획이 있었죠? 꺾어주고. 어, 정말 다행이다. 야, 근데 이거 이 등인데, 이거는? 역전 안 되냐? 어, 안 되고. 야, 이거 좀 실수 안 했으면은 신기록 세웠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 자, 병마용 맵. 야, 근데 이거 판다카트 나쁘지 않다. 전 되게 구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맨날 세이버랑 핑코만 타다가 괜찮은데? 엄청 괜찮은데 진짜? 생각 이상으로 좋습니다. 자, 여기서 사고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치고 나가야 되는데. 어우, 다닥다닥. 어어어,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와, 야, 잠깐만. 어우, 엄청 빡세네. 아이고, 망했다, 야. 야, 여기서 잠깐만, 오 등? 여기서 역전 안 되냐? 그렇지, 한 마리 제끼고 또 제끼고 이 등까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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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우, 야, 잠깐만. 오케이, 저리 가고. 자자자, 에이, 조심. 여기, 여기서 조심. 확 꺾어요. 확, 확, 확. 됐어. 부스터 쓰고. 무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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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다. 어, 잠깐만. 어, 바로 빠른, 빠른 복구키. 아, 야, 저거 안 되냐? 왜? 어, 연습해야 돼. 오, 야, 위험했다. 야, 저기 타는 거 진짜 왜 이렇게 어렵지, 나는? 너무 좁아, 저 길목이. 자, 자, 일단 삼 등인데 일단 오케이, 한 마리 제끼고. 야, 일 등 잘 달린다, 이거. 잡을 수 있냐? 와, 야, 이게 안 박는다고? 오, 야, 이것도 안 박는다고? 야, 판다카트. <laughs> 야, 잠깐만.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진짜 겁나 잘 피해가네. 박을 걸 안 박아. 오케이, 야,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어우, 야, 아슬아슬하다. 야, 이거 야, 크기가 작아서 진짜 좋다. 이건 이거 진짜야. 내가 세이버랑 핑크만 타니까 그걸 알거든요, 크기를. 야, 여기서 제발. 그렇지. 아, 근데 쟤도 탔어. 이거 어떡하냐? 아, 역전 안 될 것 같은데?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야, 이거는 아까 처음에 거기서 안 떨어졌으면은 일 등 했을 것 같은데. 아, 아쉽네. 신기록 아니냐 이거? 야, 판다로 신기록을 세우네. 아, 이것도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맵. 근데 이렇게 넓은 맵 별로 아, 판다카트한테 유리하지 않지 않나? 이 속도가 일단 다른 세이버나 이런 거에 딸리기 때문에 이 좁고 좀 몸싸움 많이 일어나는 그런 맵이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정석으로 붙으면은 판다카트 힘들 텐데. 아, 잠깐만. 야, 뭐야, 왜 이렇게 막아? 와, 야, 격차 실화냐 이거? 팔 등? 꼴등 너무 좋고. 자, 이러면은 사고 날 일이 없죠, 꼴등이면은. 어? 아, 잠깐만. 야, 근데 이건 좀 아니잖아. 칠 등. 와, 초반에 이게 되게 중요한데 너무 말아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서 가자. 야, 근데 격차가 줄어들질 않는데? 자, 육 등. 오케이, 한 마리 제끼고. 야, 침착하자. 이 정도 격차면 그래도 해볼만해. 해볼만해. 부스 쓰고 꺾고 나와, 나와. 이렇게 한 마리 더 제끼고. 이렇게 한 마리씩 제껴 나가는 거야. 자, 오 등. 자, 여기서 부스트 하나 모을게요. 여기서 하나 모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꺾고. 야, 여기서 역전 구간, 역전 구간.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와, 야, 그걸 떨어지냐. 역전 구간이었는데. 와, 이거 안 모아진다고? 아, 아작났다. 인코스? 오케이, 삼 등까지 올라왔다. 야, 근데 일, 이 등하고 격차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아, 이거 초반에 아까 그거 진짜 너무 아쉽다. 야, 떨어진 것도 아쉽고. 그거 안 떨어졌으면은 일 등 했을 수도 있는데. 자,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충분히 역전 가능하다. 자, 하나, 두 개. 그렇지. 깔끔하게 나와, 나와. 어. 오케이, 이 등까지 올라왔고. 하나 더. 부스터가 항상 이렇게 두 개씩 있어야 돼. 그래야지 마음이 편하네. 하나 더. 오케이, 두 개. 자, 여기서 부스터 하나 더 써도 되죠? 그렇지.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이제 진짜 다 따라왔어. 야, 이 정도면은 인간 승리다. 나와. 그렇지. 됐어. 야, 판다카트 개 좋은데? 세이버 씹어 먹는데? 자, 여기서도 하나 모을게요. 아까 같은 실수하면 안 돼.
하나. 오케이, 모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야, 카트가 작아서 그런지 잘 되네. 아, 박아가지고. 자, 여기서 그렇지, 하나 더. 됐어, 이러면 일 등이다. 실수만 하지 말자. 인코스 실수만 하지 말고. 오케이, 그냥 그대로 가도 되고. 야, 일 등 나이스. 와, 진짜 그거, 야, 이거 몇 번 실수만 안 했으면은 신기록 세웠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아쉽다. 아, 판다카트 좋네 진짜. 자, 광고. 아, 야, 이 맵도, 야, 이 맵 이런 거 괜찮지. 왜냐면은 길목이 좁기 때문에 판다카트가 유리해요. 아마도. 이론은 그런데 실전이 또 다르니까. 아, 초반에 조심하자. 아, 그렇지. 일 등 치고 나가면은 사고가 안 나죠? 사고 날 일이 없지? 아, 그럼 자체 사고. 야, 이거 하나 모아야 되는데? 아, 야, 이거 부스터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하나 모으려고. 아, 야, 이걸 미냐. 아, 진짜 좀 정상적으로 가자. 어? 자, 잘 꺾고. 오오오오오! 야, 이거 넘어가죠, 넘어가, 넘어가죠, 넘어가죠. 아, 야, 개망했다, 이번 판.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냐? 와, 아, 야, 그걸 떨어진다고? 아, 지름길도 못하고. 근데 삼 등 뭐냐? 애들 더럽게 못 달리네. 근데 일 등? 애들 실화니? 나도 못했지만, 아, 잠깐만. 아, 조심, 조심. 여기 조심하자. 자. 아, 얘, 이 안 모아지냐, 저거. 아, 드리프트 게이지. 아, 너무 아깝다. 하나? 아! 잠깐만. 자, 타고. 야, 개망했는데? 와, 야, 잠깐만. 이게 안 막는다고? 야, 판다카트 크기 진짜 실화냐, 이거? 오, 야, 일 등. 야, 이대로만 가자. 좋았다. 애들 더럽게 못한다. 나도 못하는데 애들 더 못해. 나를 낮추면서 상대방을 더 깎아내리는 수. 자, 자, 자. 그렇지. 자, 자, 요렇게 가면은, 야, 개망했는데 일 등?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판다 배지의 판다카트, 판다 깔맞춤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판다카트가 저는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그리고 일단 너무 귀여워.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